안녕하세요. 매일 헌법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자, 이제 목요일 오늘도 다 한 주가 이제 조금 조금씩 후반부에 다가가는, 다가가는, 그런데 이월 달도 끝나가는, 안타깝지만 그래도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오게, 오는 게 있겠죠. 자, 이제 삼월도 여러분과 함께 해야 되니까 이월도 잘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월 어찌됐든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정인영입니다. 요번에 지난주에 있었어요. 지난주. 그러니까 얼마 안 됐죠. 진짜 일주일도 안 됐어요. 따끈따끈하죠. 경찰 승진 요번에 이십오 년 여기 일월 초에 있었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국가적인 아마 뭐 많은 번잡한 상태가 생기면서 이런 시험 절차가 조금 뒤로 미뤄졌어요. 자, 그래서 경찰 승진이 일월 초에 있어야 되는데 이월 말에 시험을 보게 됐네요. 그래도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수준이 경, 작년에 비해서 경정 승진 문제가 작년에 비해서 조금 올라갔어요. 조금이라고 보기엔 그렇고 올랐어요. 전반적으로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고 뭐 경찰 실무 문제 같은 경우도 많이 수준이 올라가가지고 대부분 다 그 문제가 너무 어려워서 또는 막 그 기존에 공부하시던 교재 이외에 다른 데서 막 나오다 보니까 되게 많이 힘들어 하셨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헌법이 어렵긴 했는데 그것 때문에 묻혔어요. <clears throat> 헌법도 수준이 많이 올라갔다는 거, 예전 같지 않다라는 거 살펴볼게요. 한번. 이십오 년 경정 승진이에요. 경찰 승진 문제에서도 경정에 헌법이 들어가거든요. 어, 또 지, 직위가 높죠. 자, 일단은 헌법의 해석과 합헌적 법률 해석, 헌법 해석 두 가지 요거 조금 구별해 봐야죠. 해석 방법도 다르고 기준도 다르니까요. 자, 살펴볼게요. 헌법의 해석과 또 자, 합헌적 법률 해석. 자, 여기는 포인트가 헌법 해석이고요. 여기는 포인트가 법률 해석입니다. 물론 법률은 헌법보다 하위 규범이기 때문에 헌법에 부합하는 해석을 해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사, 최고 규범, 최고 규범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중요, 중요 규범인데 이 해석에 뭐 문자잖아요. 문자. 둘 다 공통점은 문자로 돼 있다라는 거예요. 성문, 문자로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문자는 고정돼 있죠. 그래서 문자의 의미, 이걸 밝히는 게 바로 해석.
작용을 통해서 문자가 갖는 의미가 뭔지 이런 거를 밝혀줘야 되지 않을까요? 라는 얘기죠. 그래서 헌법의 해석은 뭐 그냥 여러분들 아마 물고기 이름 비슷하게 들어가요. 통통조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헤세라는 분이 기본적으로 이런 구도를 만들어 놓고, 자, 우리들이 후세, 후세들도 이런 구조 아래서, 그래서 통일적, 통합적 뭐 이렇게 얘기하죠. 통일적, 통합적, 조화적, 기능적, 어, 기능적 이런 해석 방법을 해라. 통합적, 조화적, 기능적 해석을 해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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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석 방법은 헌법을 해석하는데 최고 기범이다 보니까 다른 기준이 없어요. 그래서 창조적 기능 해석이다. 이렇게도 단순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통일적, 통합적, 조화적, 기능적에서 통통한 물고기 조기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도 문자죠. 문자. 물론 사비니가 쓰는 물리, 논리, 역사, 체계 뭐 이런 해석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법률 해석은 문목수예요. 문목수. 목수 아저씨인데 문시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문의적 한계. 여기에 부합하게 또 목적적 한계. 그러면 도로교통법, 식품위생법, 법을 만든 목적이 다 개별적이죠. 그래서 그 목적을 벗어나서는 해석하지 마라. 문자에 여기서 문의적 한계가 뭐냐면 샤비니. 그래서 물리, 논리, 역사, 체계, 저 요거에 부합하는 그런 놀, 요 방법을 하고요. 그 다음에 헌법 수용적 한계. 그래서 헌법 수용적 한계니까 헌법의 테두리를 벗어나지 말아야죠. 그래서 합헌적 법률 해석을 이렇게 합니다. 라는 얘기죠. 헌법의 테두리 안에서. 그래서 대한민국 헌법이에요. 대한민국 헌법. 그러면 대한민국 헌법도 문자인데 문자의 의미가 있겠죠. 이 범주 안에서 A 법률도 만들고 B 법률 만들었고 그 다음에 C 법률을 만들었는데, 자 보세요. A 법률을 만들었는데 A 법률은 헌법, 대한민국 헌법에 대한민국 헌법 안에 테두리 안에 들어왔어요. 이거는 헌법에 합치하는 법률이죠. 그래서 합치하는, 헌법에 합치하는 합헌. 그래서 그대로 유지하면 돼요. 아무 이상이 없어요. 잘 만들었어요. 의미가 그냥 합헌이에요. 자, 근데 요 비법률은요. 아니, 대한민국 밖에 있잖아요. 이건 뭐 미국도 아니고 이건 안 되죠. 우리나라 안에서 쓸 헌법에 맞지 않죠. 부합하지 않죠. 위반한 헌법, 헌법에 위반했다 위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법률은 제거해야죠. 제거. 다른 말로 이걸 통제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쓰고요. 자, 그런데 요 C 법률은 합헌적인 부분과 위헌적인 부분이 뭘 통해서 해석을 해보니까 법률의 의미가 이렇게 합헌적인 부분과 위헌적인, 이걸 뭐란다? 법률의 의미가 다의적인 경우, 이럴 때 어떻게 할지라고 해서 헌법에 자, 행동 지침, 그냥 한마디로 해서 해석 지침, 해석 지침. 요게 필요한 거야. 왜? 너무 다의적이니까 왔다리 갔다리니까 어떡할 거야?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해석 지침을 마련해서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 헌법 안쪽으로 들어가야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헌법 안쪽으로 해석하는 한 합헌이고 헌법 바깥쪽에 있는 한 잘못된 해석이다. 그럼 이 법률은 이렇게만 해석을 안 하면 그러면 이 법률은 건들 필요가 없는 거죠. 따라서 헌법 조문은 그대로 유지한 채 다의적인 해석 부분 중에 헌법에 반하는 해석 부분만 제거하면, 해석만이요. 해석만 배제하면 이 법률은 아무 이상이 없다라는 거죠. 그렇게 얘기해서 합헌적 법률 해석, 이렇게 법률 해석. 그래서 의미를 먼저 밝혀야 되죠. 해석의 의미를 밝혀서 다의적이다. 그때 의미를 밝히는 방법이 이런 방법으로 의미를 밝혀줘라. 그랬는데 이렇게 됐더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야간 옥외 집회, 야간 옥외 집회 시위 사건에서 야간이라는 개념이 저녁 여섯 시부터 다음날 오전 여섯 시까지. 근데 시위를 못하게 하는데 이십사 시, 한마디로 열두 시까지 시위를 못하게 해석하는 한 한정위헌, 이런 것들, 이런 거 보셔야죠. 또 전부 개정, 그러면 구법, 신법. 그러면 신법 하에서 발생한 사건은 신법을 적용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기다가 구법이 마차 살아있는 것처럼 해석을 해서 신법과 순법, 구법이 같이 공존, 같이 공존할 때는 요건 하지 말고 요렇게만 해석해라. 합헌적 법률 해석. 요렇게 정리를 하셔야 돼요. 또 제주도 위촉위원 사건 있죠? 네, 이 번, 일 번, 삼 번 제주도 위촉위원, 위촉, 위원, 공무원 의제인데 법률에는 에이비씨 해당되는 사람이 있는데 해당되지 않는 사람을 D를 붙이는 거야. 그러면 합헌적인 부분과 위헌적인 해석이 공존할 때, 그럴 때 아이 제주도 위촉위원 사건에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세 개 정도는 합헌적 법률에서. 이거 말고도 오늘 시험 문제에 나왔던 옛날 판례죠. 팔십구 년에 있었던 자 사회보호법에 재범의 위험성을 고려해서 자 그래서 보호감호 조치를 하는 건 아무 문제 없어요. 근데 재범의 위험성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렇게 해서 보호감호 처, 자, 보호감호를 한다는 것은 이거는 명백히 잘못됐다 해서 위헌 결정 받은 판례가 있어요. 그거는 해석이 아니죠. 그래서 문, 자, 문자를 일단 해석해서 일 번에 해당되는지 이 번에 해당되는지 삼 번에 해당되는지 그 중에서 합헌적 법률 해석은 삼 번에 해당할 때만 쓰는 거고 일 번과 이 번은 합헌적 법률 해석 논의를 지침을 할 필요 없어요. 지침이 필요 없는 거죠. 그냥 유지하고 제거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사회보호법의 요 보호감호 조치에 관해서 재범의 위험성을 묻지 않고 그러면 위헌이에요. 그 다음에 위헌인 판례 양벌 규정 대표적이죠. 아무리 봐도 법조문에 뭐 법인의 또는 사업주의 고용주의 과실 여부를 묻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없는 걸 어떻게 해석을 해요? 그러면 그 조문은 당연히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위헌 결정 받았습니다. 또 폐지된 법률, 폐지는 구법 신법하고 달리 구법이 사라진 거예요. 아니, 구법이 아니죠. 폐지된 거예요. 폐지됐다, 위헌 결정됐다, 실효됐다. 근데 그걸 마치 살아있는 법처럼 해석하는 것 자체가 그는 있는 거에 붙인 게 아니잖아요. 유효한 부분과 자 잘못된 부분이 공존하는 게 아니라 그냥 위헌이다. 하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합헌인 법률 많습니다. 많아요. 뭐 자, 대표적인 게 뭐 시험 많이 나오는 거 있었잖아요. 어, 공무원 전출입 사건, 해당 공무원의 동의를 전제로 한다면 아무 문제 없거든요. 합헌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법률을 해석해서 그 의미가 다의적인지 아닌지를 찾아야 되고, 다의적일 때만 지침이 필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고, 자, 매 문제를 보는 거죠. 아유, 너무 자, 경찰 승진 중에서도 경정 승진 문제 거의 일 번 타자였어요. 그게 고정 거의, 거의 보면 뭐 이제까지 내려온 경정시험 문제에서 일 번 타자가 얘가 제일 많았어요. 그래서 헌법 해석과 법률, 헌법에 부합하는 해석에 관한 설명 중 적절하지 않은 거 일 번 어떤 법률의 개념이 다의적이고 어휘의 테두리 안에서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할 때, 이게 바로 양다리 걸쳤을 때 지침이 필요한 거죠. 헌법을 최고 법규로 하는 통일적인 법질서 형성을 위해서 헌법에 합치하도록 해석을 해야 된다. 의죠. 의, 의, 의. 맞는 지문. 두 번째, 구사회보호법, 이게 팔십구 년에 있었던 판례예요. 다음 각호 일에 해당할 때 십 년의 보호감호에 처한다. 다만 보호대상자가 오십 세 이상일 때는 칠 년의 보호감호에 처한다 라는 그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 법원으로 하여금 보호감호 청구의 이유, 유무, 즉시, 자, 즉 재범의 위험성 유무를 불문을 하고 반드시 무조건 일률적으로 보호감호 선고를 할 수 있도록 강제한 것임이 위 법률 조항 문의임을, 뜻임을 물론 의미, 의미, 해석임은 물론 입법권의 자의적인 의지임을 알 수 있으므로 위 조항에 대해서는 합헌적 해석은 문의적 한계를 벗어난 것이다. 자, 그냥 기본적으로 맞는 지문이죠. 위헌결정. 삼 번 헌법 십이 조 사항의 본문에 규정된 요게 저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의 구속이라는 개념. 구금보다도 넓은 개념이에요. 구금은 형사구금. 하지만 구속은요, 내 마음속의 구속, 이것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난민 신청했다가 난민 신청 거부 사건 거부받은 외국인, 외국인 입장에서도 지금 우리나라 못 들어오고 있어요. 그 일정 시설 안에 들어있죠. 그분들 입장에서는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인정된다 했던 판례였어요. 그래서 행정 절차상 구속까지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더 없기 때문에 올바른 해석이지 넘는다, 한계를 넘지 않았다, 이거 많이 나왔던, 자, 최근 판례기도, 아니 뭐 최근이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그래도 최근 판례. 사 번 합헌적 법률 해석은 어디까지나 법률 조항이 문언 목적에 비추어 가능한 범위 안에서 해석을 전제로, 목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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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목수 바로 나오셔야죠. 목수 아저씨인데 문씨다. 자, 법률 조항의 문구 그로부터 그로부터 추단되는 입법자의 명백한 의사 불구하고 문언에 가능한 해석의 범위를 넘어 다른 의미로 해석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문목수 정확하게 통통조기 이런 식으로 아, 머릿속에 기본적인 거 암기해 놓으면 사용할 때 또는 문제 풀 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갖고 경정승진 문제 스타트 해봤어요. 앞으로도 계속 쭉 저랑 같이 하실 거죠? 내일도 뵙겠습니다.